이번 시간에는 2단원 봄을 찾아서 학교 주변을 둘러보며 봄을 느껴봅시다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가 어딘지 알겠나요? 네, 여러분들이 다니는 양포초등학교예요. 넓은 운동장, 그리고 놀이터도 보이네요. 여러분들은 학교 주변에서 봄이 왔다는 것을 찾을 수가 있나요? 바르고 슬기로우며 꿈을 가꾸는 어린이라고 양포초등학교의 교훈이 적혀 있네요. 바로 옆에 이름 모를 작은 꽃이지만 이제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봄을 알리는 꽃인 민들레도 활짝 피어 있어요. 저기 나비가 민들레 위에 앉아 있는 게 보이나요? 하얀 나비가 봄 향기를 퍼뜨리는 것 같아요. 이 아주 작은 꽃은 꽃말이에요. 들 길가에서 자라나는 꽃이에요. 이번에는 학교 입구에 있는 나무를 볼게요. 모두들 지나가면서 한 번씩은 봤을 건데요. 봄이 되면 이 벚꽃 구경을 하기 위해서 여행도 많이 다니죠. 우리 학교에는 벚나무의 벚꽃이 지금 만발해 있어요. 함께 벚꽃을 보면 좋겠어요. 여기는 학교 입구 옆 나무들이에요. 몸통만 남아있네요. 빨리 가지가 풍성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앵두나무는 4월에 잎과 함께 꽃이 펴요. 하지만 지금 가지가 다 잘려서 꽃이 보이지 않아 아쉽네요. 내년에는 볼 수 있겠죠? 산수유 나무예요. 3월과 4월에 노란 꽃이 피는데 지금은 잎만 남아있네요. 가을에 산수유 열매가 열리는데 약으로도 사용돼요. 가을이 되면 키가 많이 자라날 거예요. 학교에 꽃사과 나무가 있네요. 산사나무라고도 해요. 역시 4월에 꽃이 피는데 흰색이나 연분홍색 꽃이 피어요. 어서 만개한 모습을 보고 싶어요. 이번에는 동백나무예요. 겨울에도 꽃이 피어 붙여진 이름이에요. 꽃이 질 때는 통째로 떨어진다는데 지금 하나둘씩 떨어져 있는 게 보여요. 이번에 잠시 운동장을 볼까요? 놀이터 정자가 보이고 여러분들이 뛰어노는 운동장이 보여요. 어서 개학하여 라온관에서 체육도 하고 싶어지네요. 모과나무는 5월에 홍색의 큰 꽃을 피워요. 노란 모과를 한 번쯤은 보았을 거예요. 울퉁불퉁 못생겼지만 사람 몸에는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 꽃봉오리가 분홍색이라서 정말 이쁜 것 같아요. 5월이면 활짝 핀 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산철쭉은 4월에 꽃이 피어요. 진달래와 닮았지만 진달래는 꽃이 먼저 피고 산철쭉은 잎과 같이 피어 있다고 해요. 꿀벌들이 모여있는 걸 보니 꿀도 많이 있나 봐요. 벌들은 부지런히 꿀을 모아서 집으로 가져갈 거예요. 5월에 꽃을 피우며 가을에 단풍이 누렇다는 뜻으로 느티나무라고 불렸다고 하네요. 지금은 잎이 자그마치만 여름이 되면 수많은 잎들로 우리에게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번에는 무슨 나무일까요? 네, 바로 은행나무예요. 마치 아기처럼 작은 은행나무 잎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을 보니 봄이 어느새 우리 곁에 다가왔다는 게 느껴져요. 벚꽃이 이제 다 져가서 아쉽지만 길가에 핀 꽃들을 보며 봄을 느껴보면 어떨까요?